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한강티비입니다. 퇴근해서 기분이 좋은 한강티비. 오늘은 디피씨가 아닌 주린이분들을 위한 교육, 손절의 중요성에 대해서 언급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매수하는 건 쉽죠? 주변에서 사라는 종목도 많고 내가 봤을 때 좋아 보이는 종목도 있고, 요즘같이 삼성전자, 카카오가 떨어지면 뭔가 바겐세일하는 것 같고, 이렇게 사는 부분은 정말 쉽지만 손절이 어렵습니다. 오늘은 그 손절에 대해서 언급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수익 종목보다 손실 큰 종목을 정리해야 하는 이유. 여러분들이 한 회사의 대표라 생각하시고 회사 내 여러 사업부가 있는데 에이, 비 사업부는 성공 진행 중이고 씨, 디 사업부는 손실이거나 적자가 큰 상황입니다. 그로 인해 회사 전체가 영업이익이 마이너스라 생각한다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개편해야 될까요? 수익을 내고 성장 중인 에이, 비를 정리하는 게 나을지, 적자 개선이 오랫동안 안 되고 있는 씨, 디를 정리하는 게 나을지. 간단한 예로 LG전자는 그동안 매년 적자를 기록했던 스마트폰 사업부를 정리하고 본인들이 가장 잘하는 가전제품 쪽에 역량을 집중했습니다. 젊은 총수의 선택과 집중은 성공했고 엘지는 십팔 조로 분기 기준 최대 매출을 기록했습니다. 일 등 공신인 가전에서만 칠 조원을 넘겼는데요. 이렇게 여러분도 가장 잘하는 쪽으로 집중하시는 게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주식 매매에서 중요한 부분을 말씀드릴 수 있는데, 수익을 내기 위해선 적절한 판단, 이 종목에 대한 가치와 그리고 현재 주가 위치를 판단하는 부분이고요. 판단을 잘하기 위해선 다양한 분석을 선행해야 됩니다. 그리고 분석을 잘하기 위해선 이론 지식과 더불어 여러 가지 많은 경험을 쌓아야 하는데요. 상승장뿐만 아니라 하락장도 경험해서 어떻게 움직이는지 주가 차트와 이평선의 흐름을 잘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 부분은 정말 어려운데 그나마 요즘은 이제 유튜브나 주식책들로 간접 경험을 얻기가 수월합니다. 꼭 제 유튜브가 아니라도 여러분 아는 것이 힘이라는 생각을 하시고 주식에 대해서 계속해서 공부하시고 학습하시는 부분이 필요합니다. 특히나 주린이분들은 다른 분들에 비해서 아직은 스타트가 늦었기 때문에 주식시장, 이 정글에 비할 수 있는데요. 잡아먹히지 않기 위해선 본인만의 무기를 확실히 갖기 전까지 큰 돈을 넣지 않는 건 중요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꾼들의 전쟁터라 살아남기 힘든 시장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꼭 보수적으로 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추가로 본인 투자 스타일이 가치 투자인지 스윙 투자인지 아니면 단타인지 정확히 가장 맞는 포지션을 찾는 게 필요합니다. 어떠한 분들은 장기가 맞을 수도 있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스윙 투자가 맞기 때문에 그 부분은 여러분들이 조금씩 주식을 사고 팔면서 확인하는 부분이 필요할 수 있고요. 두 번째, 목적이 없는 잦은 매매는 결국 깡통을 찹니다. 특히나 수수료와 세금도 무시 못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항상 주식을 살 때 이 주식을 왜 사야 되는지 이유를 세 가지 정도 체크하신 다음에 매수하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 내 그릇에 감당하지 못할 만큼 물을 담으면 안 됩니다. 어찌 사자가 개의 밑으로 갈 수 있습니까? 여러분들의 가치, 여러분들의 지금 그릇의 크기를 잘 확인하신 다음에 그에 맞는 이제 금액을 투자하시는 게 맞습니다. 자기가 아직 실력이 없는데 막 일억 이상 투자를 한다. 그건 정말로 위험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로는 좋다 카더라에 주변에서 많이 뭐 이 종목은 좋으니까 사라, 이 종목은 어떤 재료가 있다 사라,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은 참고만 하시고 꼭 본인이 최종 판단하기 전에 공부를 하시고 나서 그 다음에 확신이 있을 때 매수하시는 부분이 필요합니다. 다음으로는 오늘 영상에서 가장 중요한 주제, 손절을 해야 하는 가장 큰 이유를 말씀드릴 건데요. 여러분들의 계좌를 살리기 위함입니다. 현재 마이너스인 계좌를 병든 사람에 빗대었을 때 단타는 민간요법이고 테마주 매매는 진통제, 이런 거는 병을 치료하는 게 아닙니다. 그나마 좀 더 높은 확률이 치료법인 재료와 수급, 차트, 이 부분이 양호한 주식을 이제 의사의 수술로 볼 수 있는데 그런 부분으로 진행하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현재 우량주의 경우는 외인의 수급에 따라서 크게 움직일 수밖에 없는데 공매도가 살아있고 환율이 오르고 있는 지금 상황에서는 기회비용 차원에서 이제 회복까지 일 년이 걸릴지 이 년이 걸릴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이 좋지 않다 생각해서 시총이 작아서 공매도 영향이 없는 수급 차트 재료가 좋은 디피씨, 위세 아이텍 쪽으로 비중 조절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물론 이 부분은 이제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모든 건 적절한 때가 있다 생각하는데 현재 증시 하락 요인이 더 많다고 생각해서 저는 내 종목은 괜찮아, 존버가 답이야가 아닌 포트폴리오를 좋은 종목으로 압축하고 손실 종목 비중을 축소하면서 현금화시키고 인버스로 헤징해서 계좌 손실을 메꾸는 부분, 이 부분이 꼭 리스크 관리에서 필요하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피터 린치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부동산에서 돈을 벌고 주식에서는 돈을 잃는 이유는 따로 있다. 집을 선택하는 데는 몇 달을 투자하지만 주식 선정엔 몇 분 만에 끝내기 때문이다. 저도 적극 동감합니다. 피터 린치 말대로 수익 확률을 높이기 위한 방법으론 주식은 하루 이틀이나 한 달만 짧게 하는 게 아닌 여러분들이 나중에 나이 들어서도 안정적인 수익을 낼 수 있는 좋은 재테크 수단입니다. 아무 때나 막 매수하는 게 아닌 상승장이 다시 올 때를 잘 포착해서 어느 정도 종목에 대한 확신이 있을 때 움직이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장을 보신 것처럼 시장을 이기는 종목은 생각보다 적습니다. 수익 확률을 높이기 위해서 좋은 증시장, 괜찮은 종목 발굴, 비싸지 않은 가격, 이 삼박자를 잘 맞게 매수해서 인내심을 갖고 기다린다면 분명 여러분들의 계좌에도 밝은 빛이 비춰질 거라 생각합니다. 주식은 마라톤처럼 페이스 조절을 해서 여러분들은 한 번의 큰 실패로 중간에 모든 걸 잃고 낙오하지 않길 바라면서 오늘 하루 마무-, 마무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저희 소통방에 계신 풀린 아빠님께서 운영 중인 풀린 마켓, 여기에는 맛있는 만두를 팔고 있는데요. 오늘 잠깐 소개를 하겠습니다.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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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칠. 저는 옛날부터 만두 게임도 좋아하고 이렇게 보이시는 대로 만두를 아주 사랑하는 한강티비입니다. 어디서도 쉽게 볼 수 없는 플리마켓의 맛, 국내산 돼지고기와 신선한 야채를 넣은 만두와 벨기에 정통 레시피로 만든 수제 펄슈가 와플, 엄청난 맛있는 먹거리 기대되시나요? 하지만 가격도 싸다는 거. 고깃집 만두 네 봉, 김치집 만두 네 봉, 갈비집 만두 네 봉, 사천짬뽕의 신 네 봉까지 총 열여섯 봉지 간편하게 전자레인지 돌리는데 가격은 고작 만 팔천팔백 원. 와우, 판타스틱. 이건 바로 사야 됩니다. 여러분들 가격 진짜 착하지 않습니까? 만두를 좋아하시는 분은 이걸 놓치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맛있어 보이는 만두, 다이어트를 진행 중인 한강티비는 몇 개를 주문했을까요? 지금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한강티비가 다이어트도 포기하게 만드는 만두의 힘, 바로 플리마켓입니다. 저는 총 세 개, 그래서 총 사십팔 개를 주문했는데요. 이렇게 맛있는 만두 주변에 돌리고 부모님께 드리고 저도 맛있게 먹겠습니다. 나중에 영상에서 인증할게요. 감사합니다. 안녕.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감사합니다. 안녕.